여러분들에게 아유, 오늘은 또 근육질까지 보이고 있어요. 광화문에 가장 우리가 사랑해야 될 젊은 인기 가수 우리 KJ의 공연을 함께하겠습니다.
광화문 소리 질러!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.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. 그저 와준 오늘이. 아직 안 가실 분들은 앞으로 오세요. 자주 오지 못하는 또 내일이 두렵다. 1, 2, 3! 아테스야, 세상이 왜 이래, 왜 이렇게 힘들어. 아테스야, 소크라테스야, 사랑은 또 왜 이래. 너 자신을 알라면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어. 모르겠어 대수야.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. 들국화도 수줍어 샛노랗게 웃는다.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아. 1, 2, 3. 아테스야 아프다 세상이 눈물 나는 나에게. 아테스야 소크라테스야 세월은 또 왜 저래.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야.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야. 아테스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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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테스야. 광화문 소리 질러! 더우시죠? <laughs> 뭐라고요? 때려잡자 이재명 동감합니다. 예, 매우 동감합니다. 적극 동감합니다. 예. 지금 행진 가시는 분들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끝나면 또 행진을 바로 출발하실 걸로도 알고 있고요. 열의와 결기는 좋습니다만 안전사고에 유의해서 공권력에 잘 통솔에 짜라서 안전하게 행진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어이구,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유. 오늘 제가 공연을 준비했는데 행진 스케줄이 생겼다고 해가지고 좀 짧게 마무리하려고 합니다. 원래 이 사이 공연이 많았었는데 있었는데 아쉽게도 한 곡만 딱 하고 더 내려가야 돼가지고 그래서 두 곡 하는데 그래도 내 노래 하나 해야 되지 않나 싶어서 이렇게 하려다가 행진하시는데 결기 다지시고 지치지 마시라고 양양가로 마무리하겠습니다. 여러분, 양양가 저번 주에 나는 광화문에 나왔다. 거수 한번 해주세요.
와, 정말 많이 나오셨네요. 그리고 또 나와주신 거고. 우리 헤이 구령 기억하시나요, 여러분? 소리 한번 맞춰볼까요? 자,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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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은 공간 넓고 사람은 좀 부족하기 때문에 더 크게 해주셔야 됩니다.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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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러분 힘껏 부를 준비 되셨습니까? 양양가 준비되셨습니까? 양양가 준비되셨습니까? 양양가 주세요. 오른쪽부터 왼쪽 중앙. 헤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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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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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크게! 인생의 목숨은 초로와 같고 조국의 앞날이 양양하도다. 이 몸이 죽어서 나라가 산다면 기꺼이 죽으리라. 더 크게. 이 몸이 죽어서 아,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
마지막 이슬같이 기꺼이 죽으리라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 못 보여드린 아쉬운 만큼 다음 주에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오늘 앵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집회 시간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고 다음 주에 한 번 더 멋있게 준비하겠습니다. 채인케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